네, 여러분 즐거운 한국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부분은 학습지는 칠십팔 페이지고요. 네, 시험 전에 마지막 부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하는 건데, 자, 무엇이냐? 우리나라 국권 피탈되는 과정이에요. 여기서는 특이한 건 여러분, 어떠한 시기에 어떤 조약이나 어떤 인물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이런 거 하다 보면 특이한 게 뭐냐면요. 음, 외교 관계에서 우리나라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을사조약인데, 선생님 왜 한일합방이 아니고 을사조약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이미 을사조약도 나라는 거의 다 넘어갔다고 봐주세요. 왜? 외교권이 넘어갔거든요. 다른 나라와 조약이나 또는 협약할 수 없다. 이거 자체는 이미 그 나라로서의 존재감을 잃은 겁니다. 자, 먼저 제이 차 한일협약 을사조약이라고 합니다. 또는 을사늑약이라고 합니다. 자, 특이한 거는 자, 이때 슬픈 게 뭐냐면 덕수궁 중명전, 원래 여기가 이름이 경운궁인데요. 그 고종이 퇴위한 다음에 일본이 아주 오랫동안 살라고 궁 이름을 바꿔요. 거기가 지금의 덕수궁입니다. 여기가 유명한 게 돌담길이 유명하거든요. 이 덕수궁 돌담길을 같이 남자 여자 걸으면 헤어진답니다. 자, 이 가을에 단풍이 좋고요. 옆에 와플집이 유명한 게 하나 있습니다. 쭉 들어가면 이화학당 건물이 나오고, 쭉 들어가다 보면 네, 아관파천에 관련된 러시아 공사관 터도 나와요. 예, 꼭 데이트 갈 때 여기 가보세요. 근처에 마, 맛있는 집, 족발집이 있습니다. 네, 오양족발 있습니다. 하여튼 가보세요. 덕수궁 중명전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강제로 체결. 이 이토 히로부미가 어떤 인물이냐면요, 일본의 하급 무사 출신으로서 네, 어떻게 보면 일본을 바꾼 사람이에요. 일본도 여러분 사무라이라 문화, 문화가 있긴 있는데, 제일 높은 게 흔히 말하면 황족, 그 다음에 귀족, 그 다음 상급무사, 하급무사인데, 하급무사로서 여러분 여러 가지 통치를 하고 일본의 초대 헌법을 만들었어요. 자, 이 이토 히로부미 강제로 체결했는데 특이한 건 뭐냐? 이때 여러분 일본에 동조한 사람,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는 게 이완용이지만, 이제 글씨 잘 쓰죠. 저 이거 펜 형태 바꿨어요. 이완용. 자, 흔히 나는 박제순도 있고, 네, 여러 가지 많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사람들이 얘네들인데, 특이한 건 뭐냐? 이 사람들 후손이 되게 잘 살죠. 그 뒤로 일본으로부터 어마어마한 땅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어떻게 보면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그 민족, 이제부터 친일파란 말보다 여러분 민족 반역자란 말이 더 어울립니다. 이 민족 반역자들이 정말 등장합니다. 전하, 일본에 외교관을 주시옵소서, 을사조약을 해야 됩니다이다. 그 유명한 말. 근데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우리나라 대신들은 슬프게도 일본의 편을 들고 많은 이익을 받죠. 네, 슬픕니다. 내용 별표 외교권 박탈, 여기가 중요합니다. 외교권을 박탈했기 때문에 그 뒤에 국제 외교에서의 조선의 힘을 잃습니다. 두 번째로 통감부를 설치합니다. 이 외교권 박탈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문제 때문에.
자, 이렇게 되니까 어때?
좀 그 조언 좀 얻으려고 갔었다가 저희 안 계셔서 그냥 내려왔거든요.
우리나라 외교권이 없어지니까. 진짜 문제가 크죠? 이러니까 고종이 여러분 이때 특사를 파견합니다. 그게 별표 세 개.
혹시 저 지금 올라가면 혹시
이 헤이그 특사입니다. 헤이그는요, 네덜란드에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갈게요. 네.
네덜란드에서 강대국이 하는 회의인데 특이한 건 뭐냐? 이 헤이그 특사를 보냈지만 실제로 들어가지도 못해. 왜? 이미 열강과 일본은 이미 쇼 봤어요. 그러니까 협의 봤어. 야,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조선은 다, 어, 조선은 일본이 먹고 필리핀은 미국이 먹고 영국은 인도 먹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조선의 이야기 안 봐죠. 국제사회 여러분 현실은 정확히 말하면요, 강력한 힘밖에 이해 안 돼. 어, 니네 나라 그래. 니네 나라 착하니까 니네 나라, 어, 회의장도 들어오고 니네 나라 인정해주고 이런, 이런 거 없습니다. 국제 질서는 여러분 정확한 힘의 우위가 있습니다. 남학생들, 여학생들 좋다고 잘해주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랍니다. 네. 능력을 키워야 되든지 아니면 뭘 해야 돼요, 여러분. 자, 옆에 왼쪽 보면 처음에 이준 열사가 있습니다. 이준. 이분은 대한제국의 검사 출신인데 흔히 말하는 맨날 검사들에서 어, 우리도 좋은 검사 있다 할 때 나오는 사람이 이 사람인데 이 사람과 지금의 검찰은 관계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검찰의 시스템 자체는 정확히 일제시대 때 출발해서 그 다음에 전두환 시대 이후에 이런 형태가 거의 완성됐거든요. 좀 달라요. 그다음에 이상설 선생님이 있고 이준열사 나중에 뭐 죽었다 죽었는데 헤이그 특사에 파견됐는데 못 들어가고 죽는다. 근데 저희 때는 그랬어요. 막 이준열사 분노해갖고 뭐 칼로 배를 찢어서 뭐 창자를 내보이면서 죽었다고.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냥 우라병으로 죽었어요. 우라, 우라병. 이상설 고종의 밀명을 받고요. 이분께서는요 서전서숙을 그 서전서숙에서 근무했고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이 이의종이라고 있는데 위위종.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어, 아버지가 이범진이고 어떻게 보면 그 미국과 그 영국, 미국과 프랑스와 러시아를 할 줄 알았고 외국 생활을 오래 했어요. 그래서 특이한 거는 어, 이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뭐야? 네. 그 국제적인 언어를 이제 했죠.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국제 정서를 제일 알아. 제일 나이는 어리지만 외국에서 오래 살았고 아버지 영향을 통해서 많이 알았습니다. 이 세 명의 특사가 파견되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고종의 헤이그 특사가 밑에 보세요. 사건 파견 별표 세 개. 이거 잘 나옵니다. 을사조약의 부당함을 호소했어요. 그 미국인 헐버트가 지원했는데 이름 자체가 약간 헐버트예요. 헐버트. 이 헐버트는 누구냐면 육영공원의 오, 이게 펜을 이거 형태를 바꾸니까 잘 쓰는데 육영공원의 그 영어 선생님 근무했고요. 이 사람이 미국부터 미국한테 불쌍해. 어우, 조선 도와줘야 돼요. 어우, 조선 도와주세요. 이렇게 미국에 했지만 미국은 역시 이미 협의가 됐죠. 가쓰라 태프트 조약으로. 자, 이런 상태에서 이 헐버트는 죽, 죽어서도 여러분, 어우, I'm come back 조선. 그래서 조선에서 시체를 묻어달라 그래서 이 사람이 죽은 다음에 육이오 이후에 한국에 묻혀서 지금 우리나라 공원에 묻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좋은 외국인이요. 자, 이 헐버트에 지원했으나 안 됩니다. 그러면서 별표 고종이 강제 퇴위당합니다. 이거 천구백칠 년에 왜? 이 헤이그 특사 사건 때문에. 아, 고종, 그, 난데스까? 고종 왜 이렇게 어? 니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왜 그랬어? 하면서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고 고종은 이때부터 지금의 덕수궁에 머무릅니다. 고종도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한 왕이죠. 그냥 부인한테 시달리고 아버지한테 시달리다가 힘 좀 잡으려니까 나라 뺏기고, 본인이 좀 결단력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죠. 자, 그러면서 이제 끝난 거야. 을사조약 이후로 여러분 거의 나라는 거의 없다고 봐도 돼. 거의 끝난 거야. 그러면서 을사조약에 항의하는 사람들이 생겨나죠. 밑에 을사조약에 대한 저항, 을사의병. 이때 여러분 최익현, 기정진이 양반 말고 이름 자체 죽여주지. 신돌석. 자, 평민의장이 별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오적 암살당, 나철, 오교등. 이 사람도 목숨 걸고 죽이려고 해서 이완용. 근데 실패하죠. 영화 암살 봐봐. 암살 쉽지 않아. 고종의 호위 책임자 민영환이 자결합니다. 민씨 중에 거의 그나마 착하죠. 여러분 혹시 음, 자라섬 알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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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저기 남이섬 그런 쪽은 다 이 민씨 일가가 갖고 있는데 이 중에 아마 민영휘가 갖고 있을 거예요. 그쪽을. 민영휘가 누구냐? 휘문고등학교를 세웠고요. 휘문고등학교가 서울에 이제 유명한 사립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휘문은요, 민영휘의 휘자와 그 애첩, 기생, 문희의 문자를 짜서 휘문고라고 합니다. 네, 재밌죠? 자, 고종의 헤이그 특사 파견. 자, 계속 나오죠. 그다음 안중근의 하얼빈 의교. 안중근 선생이 여기 손가락 보면 여기 하나가 없죠? 이게 단지동맹이라고 손가락 잘라버렸어요. 자, 우리의 결의를 손가락 자름으로써 하자! 이렇게 한 겁니다. 이때 보면 사살했고요. 그 다음 별표 쳐놓고, 이거 별표 치기 싫은데 시험 잘 나와서 치는데, 시리아 방성대곡이라고요. 장지연이 황성신문에 쓴 을사조약 반대 글이 있습니다. 두 번째 줄, 저 개에 대해주지만 못한 우리 정부 대신들은 쭉쭉쭉 나와고, 마지막 줄, 아, 원통하지고 분할지고 이천만 타구의 노예가 되고 동포 살았는가 죽었는가 나오는데, 이 장지연 이렇게 말하고 나중에 예, 민족 반역자로 뒤돌아섭니다. 슬프죠? 우리나라도 여러분 제대로 된 지도자가 있었으면 좋다는 생각을 늘 합니다. 하여튼 장지연도 이렇게 썼지만 나중에는 일본의 예, 일본 쪽에 이렇게 동조하는 글을 많이 쓰죠. 그 다음 정미칠조약 고문정치 폐지. 고문정치가 언제 했어? 네, 일 차 한일협약 때 했죠. 고문. 재정고문 메가다와 외교고문 스티븐. 스티븐슨 누구야? 장인환 의사한테 빵 총 맞아 죽었죠. 장인환 의사 누구야? 네, 치료받다가 몸이 아파서 그 치료받다가 자기 네 친구 따라 결혼하신 분이죠. 네, 여러분이 생각 능력자가 아니라 이분이 그만큼 멋있는 분이셔. 그 다음에 차관 정치를 실시합니다. 정미조약 때. 그리고 군대를 해산시켜. 근데 나라가 없는 거죠. 기후각서를 쓰고 사법권과 감옥을 일본에 위임하고, 자, 한일합방을 하고 별표 천구백십 년입니다. 기억하세요. 그 다음 조선 총독부를 설치하고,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